안녕하십니까, 세느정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피규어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피규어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에이지 오브 울트론 버전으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마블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핫토이사 제품이고요. 위에도 캡틴 아메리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은 우리나라에서도 촬영을 했었죠. 그래서 마블 팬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물론 캡틴 아메리카 역의 크리스 에반스만이 입국을 해서 촬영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른 배우들은 오지 않았었죠. 그리고 우리나라 배우인 수현 씨가 출연을 해서 한국 팬들에게는 더욱 많은 사랑을 받은 그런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에이지 오브 울트론 하면 생각나는 건 마크 44, 아이언맨 헐크버스터가 제일 각인이 많이 되어 있는데요. 2020년 올해 상반기에 계획대로라면 헐크버스터가 출시가 된다고 했었는데 과연 언제쯤 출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현재 이 사태가 진정이 되어야 아마 국내 출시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자, 캡틴 아메리카 에이지 오브 울트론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를 완전히 개봉을 했습니다. AOU 버전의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자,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헤드부터. 자, 캡틴 아메리카의 헤드도 역시나 굉장히 잘 표현이 되어 있죠. 자, 위에 캡틴의 문양도 표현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반신, 허리, 골반 쪽, 다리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굉장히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역시 마블의 퀄리티는 굉장히 우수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반신의 그 근육 표현이 굉장히 멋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역삼각형의 그런 근육 표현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보면 이렇게 어벤져스 마크도 어깨에 들어가 있고요. 그건 양쪽 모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모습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뒷모습에 뭐 특별하게 그렇게 체크할 만한 사항은 없습니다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느낌이 굉장히 좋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가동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팔 부분의 가동률은 90도가 올라갑니다. 그죠? 그 위로는 더 이상 안 올라갈 것 같습니다. 역시 유니폼 때문이겠죠. 자, 이렇게 90도가 충분히 올라갑니다. 팔꿈치 부분은 이렇게 90도 정도까지 접혀집니다. 역시나 유니폼 때문에 더 이상은 무리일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면 다리도 좀 잘 안 되겠죠? 역시나 다리도 이 정도밖에는 안 됩니다. 이 정도까지가 맥시멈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가고요. 무릎은 많이 굽혀지겠죠? 그죠? 역시나 무릎은 거의 뭐 장단지에 닿을 정도로 많이 접혀집니다. 자, 이렇게 가동률을 살펴봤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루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즈 부분에서 제일 먼저 소개시켜 드릴 건 역시나 언마스크 헤드입니다. 자, 캡틴 아메리카의 언마스크 헤드. 자, 헤드의 퀄리티가 다르죠. 역시 마블의 헤드 퀄리티는 상당히 우수한 편입니다. 헤어의 가르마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눈동자와 팔자 주름, 턱 밑에 주름, 미간 주름까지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구렛나루도 굉장히 잘 멋지게 표현해 줬죠. 자, 그리고 이 헤드가 보시면 목이 일체형입니다. 일체형인데 이렇게 목젖의 표현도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사실적으로 표현이 잘 되어 있죠. 언마스크 헤드의 표현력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언마스크 헤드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거를 헬멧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마스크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헬멧이라고 해야 되겠죠. 머리에 쓰는 거니까. 그죠?
자, 이렇게 언마스크 헤드를 착용했을 때 들 수 있는 모습을 연출을 해줄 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표현이 굉장히 잘 됐습니다. 퀄리티가 굉장히 좋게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헬멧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손 파츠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손을 펼치고 있는 손이 한 쌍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손을 살짝 오므린 손이 한 쌍 있습니다. 살짝 오므린 손이 한 쌍 있고요. 마지막으로 주먹을 전부 쥐고 있는 손 한 쌍. 이렇게 손 파츠는 총 4쌍입니다. 자, 손 파츠까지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그리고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입니다. 캡틴 아메리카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가 있죠. 별 모양이 들어간 방패. 자, 요 방패는 기존에 있던 방패들하고는 살짝 다릅니다. 기존의 방패들은 가죽끈으로 이렇게 손잡이가 표현이 되어 있었는데, 요거는 가죽이 아니고 이렇게 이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죠? 철판 같은 걸로 표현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방패를 캡틴 아메리카는 이렇게 뒤에 이렇게 장착을 하죠. 근데 이 친구는 조금 다른 게 이 부분이 자석입니다. 여기 이 부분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 손잡이가 이곳에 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쉽게 표현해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앞모습 그리고 뒷모습입니다. 기존의 방패들은 여기다가 무슨 고리 같은 걸 걸어서 거기에 손잡이를 이렇게 걸 수 있게끔 그렇게 됐었는데, 에이지 오브 울트론 버전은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붙이기만 하면 간단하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팔에도 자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이 팔 부분에 이 까만 거 보이시나요? 이 부분이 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 부분에도 이렇게 붙이면 이곳에 이렇게 붙습니다. 그죠? 이렇게 붙어서 그냥 쉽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손 파츠 부분에 이렇게 까만 부분 보이시나요? 이 부분이 있는데 저는 사실 처음에 이게 자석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손 파츠 부분에 있는 거는 자석이 아닙니다. 그 팔 부분, 이 부분하고 이 등 쪽에 있는 이 부분만 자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붙이면 그냥 이렇게 붙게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손 파츠, 방패를 들 때 손 파츠는 교체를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루즈들을 모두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스탠드입니다. 별다른 이미지는 없고요. 어벤져스라는 로고가 새겨져 있는 스탠드, 그리고 어벤져스 캡틴 아메리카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에이지 오브 울트론 버전의 캡틴 아메리카를 살펴봤습니다. 역시나 핫토이 제품답게 굉장히 높은 퀄리티를 자랑하는 제품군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